십일 번 문제 같은 경우는 뭐냐면 절대값 문제죠. 절대값 문제인데 여기에 지금 여기 세 배, 두 배 있죠. 이런 거는 그냥 정석대로 하세요. 어? 자, 뭔 소리냐면 얘고요. 두 배의 얘고요. 맞죠? 얘가 옆에 작다. 그러니까 정석대로 빨리 푸는 게 좋아, 이거는 실전에서. 만약에 여기 숫자가 없다면 거리합 뭐 이렇게 하면 되는데 여기 세 배, 두 배 돼 있으니까 그냥 이거 가장 정석적으로 푸는 거 뭐예요? 저 절대값 영 만드는 거. 얘는 마이너스 일과 x까지 거리고 얘는 일부터 x까지 거리니까 이해되죠? 근데 그 거리에 두 배, 세 배 하는 거니까 이건 정석대로 푸는 게 나아요. 그럼 여기서 범위를 나누겠습니다. 이렇게 나누면 그냥 빠른 속도로 풀면 돼요. 어떻게 바뀌냐면 둘 다 뿔뿔입니다. 안에가. 요 범위는 뿔마가 되고요. 여긴 마마 됩니다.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 풀이 구조가. 그러면 여긴 둘 다 양수로 나온다는 소리고 여기 안에가 이 절대값 안의 부호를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면 자, 실전에서 풀 때는요, 우린 시간 안에 풀어야 되잖아. 바로 전개 오엑스 마이너스 일, 육 이렇게 바로 풀어야지. 오 엑스가 칠보다 작다니까 x는 일 점 사, 오분의 칠. 오분의 칠은 대략 이쯤 있을 거고요. 이렇게 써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는 얘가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니까 얘가 양수고 얘가 음수니까 어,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삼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이가 육보다 작다. 마이너스 x가 일보다 작다니까 x는 마이너스보다 크다. 그러니까 여긴 다 되는 겁니다. 여기까지 다 되는 거겠지. 경계 일이랑 마이너스를 대입해보면 성립할 거예요. 그 다음에 이쪽만 풀면 되죠, 이제. 그럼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삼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이 육보다 작다. 마이너스 오 엑스가 오보다 작다니까 x는 마이너스 일보다 크다. 여기만 되는 거지. 이해됐죠? 그죠? 그러니까 답은 뭐예요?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x는 오분의 칠보다 작다니까 이 둘이 더하라는 거죠. 오분의 이가 답입니다. 됐나요? 네. 자, 십이 번 문제는 실근 같고 허근 같고 뭐 이건 끝난 거지. 자, 이거 판, 이, 이, 요식에 대한 판별식과 요식 판별식 한 다음에 공통범위 구하면 돼요. 그럼 얘는 짝수니깐요. B prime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근데 굳이 실전에서 나처럼 이렇게 쓸 필요 없지. 암산으로 하면 되잖아. 영보다 크거나 같다. 실근이니까. 그럼 마이너스 케이제곱 마이너스 이 케이 플러스 십오. 영보다 크거나 같다. 그럼 이 상황에서 여러분 또 무식한 짓은 뭐냐면 또 써, 또 써. 아무 상관없으면 풀이야 이거는. 왜 써 이걸? 왜 쓰고 있어 시험에서? 바로 그래프 그리면 되지. 위로 볼로. 자, 봐요. 여러분 이게서 어떻게 찾는 줄 알아? 오, 삼이란 건 느껴지지? 삼 대입해봐. 영 대 안 돼.
되잖아. 그럼 여기가 삼이면 뭐 당연히 마이너스 오겠지. 어떤 느낌인지 알겠지? 굳이 그걸 왜 확인을 쓰냐고. 시간만 걸리게. 이거지. 그럼 여기야. 됐다, 여기까지? 그 다음 얘는요. 얘는 판별식을 써야 되겠지? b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이거가 뭐보다? 영보다 작다. 자, 그러면 이건 여기 굳이 구, 구, 사 약분되는 거 알겠지? 근데 여러분 시험지에는 이런 걸 또, 또 쓰지 말라는 거야. 내 말은. 그럼 그래프 그려. 그리면 얼마야? 마이랑 이니까 뿔마뿔. 작다니까 여기겠지. 그 다음은 이제 실수 안 하려면 수직선 그리는 게 좋아. 마이너스 오부터 삼까지 이렇게 되는 거고요. 얘는요, 마이너스 이부터 이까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맞죠? 네. 그럼 답은 뭐야? 이거네. 그죠? 그죠? 안 풀어봤어. 자, 일, 이, 삼, 사, 오 다섯 개의 숫자 중에서 서로 다른 네 개를 택해서 만들 수 있는 모든 네 자리 자연수의 아, 총합. 이건 뭐 아무것도 아니잖아. 왜 그러냐? 잘 봐요. 몇 자리 자연수 만든대? 네 자리 만든대요. 여러분, 여기 보세요. 예. 보시라고. 일 왔어요? 그럼 여기 올 수 있는 게 몇 팩입니까? 삼 팩이죠? 아니지? 왜 삼 팩이야? 사 피 삼인가? 맞죠? 몇 가지입니까? 스물네 가지입니다. 네? 그러면 사 팩이 될 거고요. 그럼 보세요. 여기가 천의 자리죠? 예? 그럼 저기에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삼 더하기 사 올 수 있는 경우의 수가 전부 다 스물네 가지가 아닙니까? 이런 경우가 십의 삼 승 아닙니까? 각 자릿수 합 다 더하래잖아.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백의 자리도 똑같겠죠? 네? 무슨 느낌인지 알겠어? 아니, 천의 자리 일이 왔어. 그럼 여기 올 수 있는 경우가 스물네 가지니까 이 일이 왔을 때 그 총합은 얘가 될 거 아니냐고. 근데 그게 이가 왔을 때, 삼이 왔을 때, 사가 왔을 때, 오가 왔을 때도 있네요. 예, 여기까지죠. 이해가죠? 그 경우가 똑같을 거 아니라는 소리지, 내 말은. 그러면 이 백의 자리 역시도 생각할 때 똑같은 거 아니야? 예? 똑같잖아요. 여기 일이 왔을 때 사 피 삼. 됐나요? 이해가요? 이거 아닙니까, 그럼? 네? 마찬가지 아닙니까? 이렇게 되는 거고요. 일의 자리도 마찬가지겠죠. 이렇게. 이걸 다 더한 걸 이십사로 나누래죠. 이 이십사가 뭡니까? 사 팩이죠. 이 소리 아닙니까? 맞죠? 이해되십니까? 그럼 이거 합이 얼마죠?
십오. 자연수의 총합이나 정수 규칙적으로 있는 수들의 총합 어떻게 구한다고? 항수 곱하기? 좀 외우라. 항수 곱하기 뭐라고요? 중, 앙, 값. 알겠어요? 외워. 항수 곱하기 중앙값. 등차수열에서 배워 나중에. 항수 몇 개야? 다섯 개. 중앙값 삼. 그럼 중앙값이 없어. 그럼 어떻게 하면 돼? 첫 항, 끝항 더해서 반 나누면 되지? 일, 이, 삼, 사. 중앙값 얼마야?
이분의 영.
이 점 오. 맞죠? 어떻게 한 거야? 더해서 반. 무슨 느낌인지 알겠죠? 그러면 결국 답은 뭐냐면 십오 곱하기 얼마입니까? 십의 삼승, 십의 제곱, 십일. 이거죠? 그럼 얘가 뭐죠? 십오 곱하기 일일일일 이겁니다. 되셨나요? 됐죠? 그럼 계산 어떻게 하면 돼요? 어, 일일일일 열 개다 더하기 오오오오 하면 되죠? 이거 열 개면 이거고 다섯 개면 이거잖아. 그럼 더하면 오오오오 이렇게 더하면 되잖아요. 답이 뭐예요? 이거네요. 그죠? 맞죠? 네. 십사 번이요. 오메가 문제죠? 오메가. 자, 어, 오메가 삼승이 일짜리니까요. 어? 규칙을 보면 되죠. 오메가 더하기 이 오메가 제곱 더하기 삼 오메가 삼승. 규칙은 사 오메가 사승, 오 오메가 오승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일단 계산해 주시면 어, 얘는 뭡니까? 오메가 제곱이 얼마죠? 오메가 제곱이 봐봐. 엑스 삼승 마이너스 일은 영이니까요. 오메가 오메가 바. 그러면 오메가 더하기 오메가 바가 얼마냐? 마이너스 일. 오메가 오메가 바 일. 오메가 이거 삼승은 다 일이니까 적으니까 아니, 일이니까 이거는 일이고요. 근데 내가 외우라 했죠? 오메가 제곱이랑 오메가 바 같죠? 그럼 얘는 오메가 더하기 이 오메가 바 더하기 삼 이렇게 될 거 아닙니까? 그럼 얘는 사 오메가 더하기 오 오메가 바랑 똑같겠네요. 그죠? 위아래가 이렇게. 그 오메가 더하기 오메가 바가 얼마냐면 얼마입니까? 마일이죠. 그러면 이 위에 거 계산하시면 이 마이너스 이 오메가 바고요. 밑에 거는요. 어, 마사, 마사 더하기 오메가 바 이렇게 되겠네요. 됐죠? 그러면 얘는 마이 더하기 이 오메가 바인데 이걸 오메가로 바꿔야 되니까 오메가 바 대신에 어, 두 배 마이너스 오메가 마이너스 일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그러면 마이너스 이 오메가 마이너스 사 이거죠? 네. 곱하니까 답은 팔입니다. 이거, 이건 이제 오메가 문제인데 이렇게 쉽게 나오겠나? 이렇게 쉽게 나오면 뭐 다 맞아야 되겠지만 어렵게 나오면 빠른 속도로 푸는 거. 특히 가장 그 까다롭게 나오는 문제가 뭐냐면 나온다고 치면 이거 알, 알죠? 뭔지? 이렇게 보기 주어지고 맞니 틀리 맞니 맞는 거 개수 뭐 이렇게 나오면 시간도 오래 걸릴 뿐더러 이걸 빠른 속도로 풀려면 이 오메가에 관련된 요 삼승 이퀄 일이나 삼승 이퀄 마이너스 일에 관련된 거 싹 다 외우고 계십시오. 알겠죠? 이거 팔 단원 오포, 오포입니다. 오포 팔 단원 십팔 번 문제입니다. 십팔 번 참고해서 보시고.